날씨 좋은 날엔 역시 샐러드지. 아니 근데 무슨 어린이날에 왜 출근을 했어요? 아저씨. <laughs> 네, 아저씨.
어린이날은 원래 어린이 놀고 어른 일한 거 아니었어요? 어린이날 어른들 왜 쉬는 거야?
옛날에는 어린이날이 일 년 중에 제일 기다려지는 날이고 이랬는데 어릴 때 그게 나이 들면서 빨간 날 이상도 이하도 아닌 게 되니까.
맞아. 음. 그냥 학교 쉬는 날이다가 이제는 뭐 회사 쉬는데 나오니까 별로 <laughs> 더 짜증나.
형 관상 같은 거 믿으세요? 관상?
맞아요.
근데 좋아하는 얼굴 상 같은 게 좀 있을 수 있잖아.
음.
어제 제가 피부과 선생님이랑 인사하게 될 기회가 있었는데 친구들이랑 다 같이 있을 때 이제 얼굴에 대한 얘기들을 하게 되잖아요.
음.
피부과 쌤이 있으면은 뭐 하면 좋아요? 막 이런 거 물어보고 레이저 같은 거 하면 얼굴이 되게 하얘지고 이런 것들을 이제 이제 추천을 하시잖아요. 근데 그거를 조합해서 어떤 얼굴을 만들고 싶은지는 약간 나의 선택일 수 있잖아.
음.
제가 막 저 얼굴도 되게 하얗게 만들어주시고 되게 얄쌍하게 만들어주시고 이러니까 약간 불가능하다는 <laughs> 표정으로 저를 쳐다보세요.
현대의학 기술로는
그 저는 막 옛날에는 잘생긴 친구들 있잖아요.
아,
미소년들의 얼굴이 되게 부럽고, 그러니까 내가 갖지 못한 외모가 느낌이기도 하고 막 이래서 더 그런 것 같긴 한데 그런 게 되게 부러웠는데 점점 웃는 상이 되게 좋아 보이더라고. 웃는 상.
음. 웃는상 근처에 잘 없어가지고 <laughs> 다 찡그린 상밖에.
아니 재선이도 웃는 상이잖아.
아, 그렇죠. 재선이도 근데 웃을 일이 요새 별로 많이 없는지.
종훈이 형도 웃는 상이고.
동훈이도 학교 때는 참 잘 웃었는데 미소가 참 아름다웠어.
그에 비해서는 저는 약간 좀 표정이 딱딱한 편이라서.
음,
근데 형은 어떤 상을 좋아하세요? 남자든 여자든?
저는 약간 좀 카리스마 있게 생기는 게 부러워요.
아, 또 나를 또.
<laughs> 저는 어렸을 때부터 조금 사람들이 만만하게 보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나이 들면서 조금 무서워지게 된 것 같은데 가만히 딱 있으면 근데 기본적으로는 제가 사람들이 좀 만만하게 보거든요.
<laughs> 음.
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약간 카리스마 있고 좀 이런 스타일을 좀
죄송합니다. 만만하게 봤어.
<laughs>
형은 그런 말씀 많이 못 들어보셨을 것 같긴 한데 넘을 수 없는 장벽. 노안 동안에서 이게 노안 얘기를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동안도 되게 경쟁력인 것 같다 싶으면서도 한편으로는 노안도 경쟁력이야.
뭐야? 음, 음. 저는 사실 어렸을 때 제 노안이었는데 이게 나이가 드니까 왜 그런 거 알죠?
예, 예, 예.
동안들이 급격하게 노화가 이렇게 딱 오면서 저랑 약간 비슷한 시점이 돼가지고.
커브가 이렇게. 음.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했거든요.
예.
근데 어릴 때 동안이었던 애들 여전히 동안이더라.
아니야, 좀만 기다려봐. 내가 역전할 거야.
이십 년을 기다렸는데. 근데 왜 변호사들 중에서는 새치 일부러 염색 같은 거 안 하고 오히려 약간 나이가 들어 보이고 연륜이 있어 보이는 게 더 프로페셔널해 보인다고 생각을 하는 면도 있잖아요.
염색 안 하는.
남편으로는 외모를 좀 깔끔하게, 그러니까 노안 동안을 떠나서 좀 깔끔하게 하고 가꾸는 듯한 모습이 더 프로페셔널해 보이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.
음, 그렇죠. 우리 회사에서도 김지현 변호사님이 동안이잖아요. 동글동글하게 생기셔서. 그래서 머리가 길렀는데 이제 개업하시면서 머리를 잘랐거든요.
아, 단발좌.
근데 달, 단발 동안이 돼. <laughs> 그래서 <laughs> 별로 효과가 없다. 그렇지만 약간 변호사들이 누구나 고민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런 너무 어려 보인다고 할까봐.
난 그런 고민 해보고 싶다.
음,
형이 생각할 때 일하기 제일 좋은 얼굴은 카리스마 있고 적당히 나이 들어 보이는 사람?
네. 아, 근데 저는 그래도 노안되기 싫어요.
<laughs> 뭐야? 그러면 노안으로 가는 걸 좀 막기 위해서 하고 있으신 게 있으세요?
네.
막 그런 거 권상욱의 피부 꿀팁 막 이런.
저는 아, 그냥 물 많이 마시고 그 남자들 보통 그렇지만 원래는 진짜 스킨 로션도 잘 안 바르고 그래도 이제 피부는 괜찮았었던 때가 있었는데 아 진짜 이제는 스킨 로션 다 바르고 선블럭도 되게 열심히 바르고요.
그죠? 뭐라고 대답해야 될지 모르겠어. 오히려 옛날에 정말 스킨 로션도 안 바를 정도로 관심이 없었는데 지금 나이가 됐을 때 알고 보니까 비슷한 나이 또래 친구들이 막 관리하고 있었고 이런 걸 알게 되니까 아, 뭐 최소한 뭐 로션 정도는 잘 바르고 다녀야겠구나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되는데.
네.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땡겨요. 레이저.
아, 알고 싶지 않아.
<laughs> 아니 솔직하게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서.
근데 음, 저도 뭐 맞아본 적 있어요. 한 번 맞아봤던 게 그건 것 같은데 울세라 말고 뭐지? 이름?
슈, 슈, 슈링크, 슈크림이라고 할 뻔했어.
어, 슈링크, 슈링크. 그거를 <laughs> 슈링크를 굿피플 촬영하기 전에 한번 맞아봤었거든요.
네.
누가 추천을 해가지고. 근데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. 피부 관리에 엄청 돈을 많이 쓰고 이럴 수는 없겠지만, 그러니까 하고 나면은 사실 그게 뭐 그렇게 낯부끄러운 일도 아니고 뭐 그렇게 대단한 일도 아닌 것들이 많은 거죠. 막 로션 같은 거 되게 골라서 사는 친구들을 보면 아 무슨 뭐 그렇게까지 신경을 쓰냐라고 하는데 그걸 뭐 해보면 그게 뭐 그렇게까지 낯뜨거운 일도 아니고 결국은 적당히 자기 관리하고 투자도 하고 이런 거는 필요한 것 같아.
음, 아, 네.
특히 나이 들면.
저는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뭐 싸줘야 되는 거 아닌가.
형이 자, 형이 마련한 타협점이 일 년에 한 번 땡긴다.
예, 예. 일 년에 한 번 레이저 쏘.
연초에 얼굴이 빡
저는 그리고 통각, 어, 이 되게, 예, 무딘 편이거든요.
아픈가? 아, 얼마나 아프냐? 아픔을 느끼냐? 어, 예, 예.
저의 강점.
<laughs> 엄청난 강점이네.
그래서 저는 약간 가면은 그냥 무조건 제일 세게 해달라고 하죠. 보통 남자들이 이 정도는 안 한다고 하는데, 아, 저는 괜찮다.
뭐 관리를 하든 뭘 하든 뭐든 간에 잘생겨지는 거를 지향점으로 삼으면은 굉장히 과도한 이제 엇박자가 나기 시작할 것 같은데 <laughs> 내가 갖고 있는 외모에서 그냥 관리를 잘하고 남들한테 보여졌을 때 그냥 깔끔한 정도의 관리는 필요할 수 있을 것 같고 그게 그 정도가 좋은 것 같아요.
네. 음, 맞아요.
근데 이거를 더 잘생겨지겠다라고 하면서 집어넣기 시작한다든가 하면 그것도 뭐 본인의 선택일 수는 있지만 저는 하여간 아직까지는 그건 좀 어색하더라고요.
네.
예.
저도 뭐 하시는 거에 대해서 그건 거부감은 전혀 없는데 그래도 약간 이 얼굴에서 헤어이 주는 방향성이 있잖아요.
음. 음.
근데 그거를 너무 거스르려고 하면 부자연스러워지는 것 같고 오케이인데.
근데 사실 이해는 가. 남자든 여자든 외모가 너무 큰 경쟁력이 되는 시대기는 해서 이해는 가는 것 같아요.
네.
그러니까 뭐 어떤 시술을 하든지 간에. 근데 뭐 내가 할 수 있느냐의 문제는 또 다른 거라서.
네.
신체 발부는 수지 본능. <laughs> 불감회상이 효지시하여.
어렸을 때 서당단지 때.
<laughs>